이거 명백한 사기인데 왜 경찰은 제대로 수사 안 해주죠? 억울한 마음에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최근에 상담했던 한 의뢰인도 그랬습니다. 사기 혐의로 고소까지 했는데 경찰 수사가 너무 미흡하다고 느끼신 거죠. 상대방이 처음부터 작정하고 속였다는 확신이 있었지만 초동 수사에서 증거도 제대로 확보되지 않고 진술의 핵심 내용마저 빠져버린 겁니다. 이러다간 단순한 돈 문제로 끝나겠다 싶어 불안해하셨죠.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부실 수사라고 감정적으로만 호소하는 게 아닙니다. 잠시 흥분을 가라앉히고 수사 기록과 진술 조서를 차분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빠진 내용은 없는지, 제출한 증거가 제대로 반영되었는지 법리적으로 꼼꼼히 따져보는 거죠. 저희가 의뢰인의 사건 기록을 다시 살펴보니 역시나 허점이 있었습니다. 피해금을 보낸 시점과 상대방이 거짓말을 한 시점 사이의 연결고리가 명확하지 않았던 겁니다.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게 사기인지 아니면 그냥 거래가 틀어진 건지 확신하기 어려웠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저희는 전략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추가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언제, 어떤 거짓말로 상대를 속였는지 그 시점을 명확하게 특정했습니다. 그리고 거래 초기부터 돈을 갚을 생각이나 능력이 전혀 없었다는 정황 증거들을 모아 보완 진술서와 함께 제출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고소를 진행하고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넘어갈 때까지 수개월의 시간이 걸렸죠. 하지만 경찰 단계에서 놓쳤던 퍼즐 조각들을 검찰로 넘어가기 전에 완벽하게 맞춰놓는 이 전략이 사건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결정적 한 수가 되었습니다. 특히 피해자가 직접 나서서 억울함을 토로하는 것보다 변호사를 통해 공식 문서로 사실관계를 다시 정리해서 제출하니 수사기관에서도 사건을 훨씬 더 비중 있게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형사사건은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의 입증이 생명입니다. 초기에 조금만 방향을 잘못 잡아도 사건 전체가 틀어질 수 있죠. 단순한 억울함 호소를 넘어 절차에 맞춰 논리적으로 사실관계를 재구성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부실 수사에 대한 문제 제기는 감정적인 항의가 아니라 냉철한 법리 검토와 논리적인 대응으로 완성될 때 비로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